대유학당에서 앞으로 관상과 수상을 강의해 주실 청연 김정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관상과 수상을 상담하고 있으며 많은 젊은 층의 얼굴 궁합을 봐왔습니다.
선생님, 요즘에 관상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네,
선생님은 어떻게 하셔서 어떤 계기로 관상 수상을 공부하게 되셨나요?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가족 중에 동생이 아파서 인생은 정해져 있나 하는 그런 궁금증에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를 하게 되었고 사주를 공부하다 보니까 관상과 또 수상도 관심을 갖게 되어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선생님, 관상하고 수상을 보러 오시는 상담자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분들의 어느 부분까지 상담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관상으로서는 우리가 초년, 중년, 말년을 볼 수 있습니다. 이마를 본다는 것은 15에서 30살까지의 그런 기운을 초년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눈썹과 코까지는 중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년은 인중과 여기 하관, 입술 이 부분을 말년운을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관상과 수상을 배우면 뭐가 좋을까요?
네, 관상과 수상은 우리가 얼굴을 보면 그 상대방의 눈빛, 얼굴 표정 이런 부분을 얼굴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상에서는 손의 길이, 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내가 성공을 할 것인지, 앞으로 내가 직업을 잘 갖고 잘 나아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요즘 현대인들은 어떤 걸 제일 궁금해서 상담 제일 많이 와요?
네, 현대인들은 젊은 층들이 연인 그리고 혼자 많이 보러 오긴 하는데요. 재미로도 많이 보러 옵니다. 그래서 전에는 사주와 타로 이런 관심을 많이 갖고 있지만 요즘은 최근엔 관상과 수상 이런 부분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요, 요즘에 사회 초년생이라든지 아니면 미용을 위해서라든지 아니면 뭐 면접을 위해서라도 얼굴에 뭐 반영구 시술이라든지 성형하는 사람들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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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게 이런 걸 함으로써 관상이 변할 수도 있나요?
네. 우리가 보면은 얼굴에서 네, 눈썹이 없다. 그러면은 눈썹은 지붕을 말하거든요.
눈은 안방이에요. 전택궁 눈두덩이는 거실이에요. 그렇다면 비가 오면 우리가 눈썹이 없으면은 처마가 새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썹을 좀 그려주거나 눈썹이 없는 분은 문신을 해주거나 이렇게 해주면 보호를 해주면 상당히 얼굴 관상에서도 많은 변화가 옵니다.
선생님, 관상과 수상을 공부하고 싶어하는 앞으로 이 공부를 시작함에 있어서 이런 학생들에게 선생님이 한마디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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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얼굴 관상을 공부하는 것은 상대를 보고 나를 알고 그러면 많은 인간관계에서 대인관계에서도 원만하게 잘 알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수상도 마찬가지로 손의 선, 손가락의 어떤 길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하게 된다면 우리가 힘든 어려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앞으로 잘 나아가리라 봅니다.
선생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강의 기대해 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